아니라 자유총연맹의 총재로서 한 이 언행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장관님 더 답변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예.
네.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한 부분을 지적해 나가는 게 필요한 거고요. 또 말씀처럼 또 현장에 있는 자유총연맹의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또 좋은 활동을 잘하고 계시고 훌륭한 활동을 잘하고 계시는데 자유총연맹이 정치적인 입장을 표명하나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인데 또 불구하고 과거에 그런 집회에 주도하거나 이런 자들에 대해서 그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잘 지역에서 현장에 있는 사람은 잘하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분들은 높이 그 의미를 평가하고요. 그렇지만 그 기관의 녹을 먹으면서 정치적 잘못된 개입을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조치를 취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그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그런 말씀 드리고요. 예. 그리고 또 행안부 장관님, 지방세 부동산 관련해서도 그렇고 지방행정제재 부과금을 체납한 김건희 씨의 모친 최은순 씨 부동산에 관한 공매 절차가 진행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도가. 최은순은 전국 1위래요. 25억 원 체납.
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예, 공매 절차, 그러니까 공매를 요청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저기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전국 1위가 되죠? 25억 원 체납, 전국 1위, 지방행정체제 부과금을 체납한 정권 가졌던 사람 아닙니까? 저는 대통령의 장모라 그런 건지, 그리고 그 대통령도 또 김건희도 전부 다 감옥 가 있는데 어떻게 대통령의 장모라고 하는 사람이 25억 원의 전국 체납을 갖고 있을 수 있는지, 제가 이 기사를 보니까 성남시 증원구, 뭐 도촌동 땅이 무진장 많아요. 저는 이렇게 땅을 자기 투기로 하는 사람들은 정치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공무원의 선출도 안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번을 계기로 뭐 국민의힘 정당 사람이기도 했지만 저는 이런 것들은 좀 확실히 좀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체납은 확실히 잡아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뭐 공직자의 장모에 관한 사항입니다만 이 전국적으로 가장 많은 지방세를 체납한 당사자이라서 관계 그 기관에서 수차례 이 납부할 것을 이 종용했고 이 분납하겠다는 약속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약속마저도 이행을 하지 않아서 결국 이 자산관리공사에 공매 신청을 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하나만 더 경우에 안 내면 계속 이자가 복리로 불어나거나 그렇게 되나요?
뭐 거기까지는 제가 파악해 보지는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의문이 드는데 세원수만이 아니라 이렇게 세금 체납 그리고 세금 체납하는 1위, 2위 뭐 이런 사람들 보면 다른 불법으로 돈을 많이 벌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는 그 이자가 좀 복리로 불어나게 해서 내지 않으면 그냥 그 처벌을 넘어서 엄청난 손해를 보게 하는 그런 제도를 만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도 좀 검토를 해서 해나가야 될 것 같은데 체납을 그대로 둬도 큰 손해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세금을 제대로 안 내는 경우에는 좀 가중처벌을 세게 할 수 있게 좀 안을 만들어주시면 좋겠고, 체납하는 사람들 그 제대로 징수할 수 있게 좀 대안도 만들어주시고 이것에 관련한 징수 대책 등은 좀 저희 반에 좀 보고해 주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네, 보고 드리고요. 가산금 제도가 있으니까요. 가산금 제도를 보다 이제 강화하는 방안에 대해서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더 이상 토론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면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6항 및 제18항의 법률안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13항부터 제15항까지의 법률안은 전문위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 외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17항의 법률안은 대체 토론에서 논의된 사항을 반영하여 전문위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 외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윤호중 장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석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관 의사일정 제19항부터 제24항까지의 법률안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박혜진 전문위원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19항부터 24항까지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관 6건 법률안에 대한 체계적구 검토 결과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1항 국가연구개발혁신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현행 보안과제 외에 중간보안 등급으로서 민간과제를 신설하고 보안과제의 연구개발 성과 소유권 이전 시에는 사전승인 제도를 마련하는 등 연구보안 체계를 정비하며 연구개발비 중 직접비 부족에 따른 간접비 조정 근거를 법률에 규정하는 내용입니다.
안 제21조는 중앙행정기관장이 보안관리 실태를 점검하고 그 결과에 따라 해당 연구개발기관에 기한을 정해서 필요한 조치를 명할 수 있도록 규정하면서 실태점검 업무를 국가정보원장과 합동으로 수행하거나 위탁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므로 국가정보원장이 수행하는 실태점검의 실효성 확보를 위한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에 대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국가정보원과 협의하여 국가정보원장이 실태점검 결과 조치 명령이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중앙행정기관장에게 의견을 제출할 수 있도록 하는 규정을 추가하는 수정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의사일정 제24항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정보통신망에서 유통이 금지되는 불법 정보에 특정 개인, 집단에 대한 폭력 또는 차별을 선동하는 정보를 추가하고 허위 조작 정보를 신설하며 정보통신망에 불법 정보, 허위 정보, 허위 조작 정보를 유통한 자의 배상 책임과 일정 요건을 갖춘 자의 가중적 손해배상을 규정하고 공공이익을 위한 정당한 비판과 감시활동을 방해하기 위한 가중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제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명예훼손 분쟁조정부를 분쟁조정부로 개편하여 그 절차 등에 관한 사항을 구체화하고 확정 판결 등에 따라 불법 정보 등으로 인정된 정보를 반복적으로 게시한 자에 대해 10억 원 이하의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하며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를 폐지하고 허위사실 명예훼손죄를 친고죄로 전환하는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개정안에 대한 검토 결과 안 제44조의 7 제1항 제2호의 2는 공공연하게 인종, 국가, 지역 등을 이유로 특정 개인, 집단에 대해 직접적인 폭력이나 차별을 선동하는 정보 또는 증오심을 심각하게 조장하여 해당 개인이나 집단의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현저히 훼손하는 정보를 불법 정보로 추가하고 있는데 독일 형법 등 해외 입법례를 고려할 때 보호 대상을 특정 개인 또는 집단뿐만 아니라 특정 집단에 소속된 개인도 포함하는 것으로 수정할 필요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다음 안 제44조의 10 제3항은 정보 게재자 중 게재수, 구독자 수, 조회수 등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자로서 사실이나 의견을 불특정 다수에게 전달하는 것을 업으로 하는 자에게 불법 정보 또는 허위 조작 정보에 대한 인식, 손해를 가할 의도 또는 부당이익을 취득할 목적, 정보 유통으로 인한 법익 침해 발생 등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법원이 손해액의 5배를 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배상액을 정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통상적인 경우보다 가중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다는 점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게 되는 게재자 기준의 대강을 예측할 수 있어야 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다음 안 제44조의 11은 공직후보자, 공공기관의 장, 기업 임원, 대주주 등 공인이 제기한 가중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대해 법원이 이를 정당한 비판과 감시활동을 방해하려는 목적의 소송으로 인정하는 경우 각하 판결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이와 함께 피고의 별도 청구가 없어도 법원이 피고의 해당 소송 대응으로 인한 손해배상 명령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이러한 배상명령 제도는 현재 형사 절차에서 인정되는 예외적 절차로 민사소송법상 처분권주의와의 관계를 고려할 필요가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넷째, 안 제70조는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를 폐지하고 망을 이용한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죄에 대해서는 벌금형 상향, 친고죄 전환, 필요적 몰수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실무상 혼란을 방지하고 피해자 보호를 위해 폐지 전 범죄에 대한 경과조치 및 친고죄 전환 등에 관한 적용례를 둘 필요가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한편 개정안에 대해 법무부는 안 제44조의 7 제2항은 일부 내용이 허위인 경우 허위 정보로 포함하고 있으나 전체를 살펴 사실과 합치하지 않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인지를 고려하는 관련 판례의 취지를 고려한 보완이 필요하고, 정보통신망 이용 사실적시 명예훼손죄 폐지는 현재 악의적인 사생활 폭로에 대한 대응 수단이 부족하며 사실적시 명예훼손 처벌을 규정하고 있는 다른 법률들과 함께 검토될 필요성이 있다는 의견 등을 제시하였습니다.